本架飞机受气流影响正在颠簸，请您尽快。
연어 샐러드. 기내식 후기. 쫑마탱. 주, 중, 중국 공항 도착. 행보 상봉.
뭘까?
택시 부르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짐이 많아요. 웃지 마세요. <laughs> 오, 완전 대박. 생각보다 깔끔한 라운지와 브이로그 찍는 박정현.
뒤에는 지금 방 없으면 어떡해? 시큼한 냄새가 나.
우리 숙소 Not bad. Not bad.
어, 괜찮은데? 침대도 큰 거 하나 주고?
어.
내 선글라스. 내 옆에 구찌 있어. 어때? 내 호피.
어?
호피 어때? 되게 귀엽지 않음?
훔치겠습니다.
자, 얘들아.
룩북 공유 중. 어?
우리 여기다 안경을 다 같이 줄까? 사이좋게?
아, 좋아.
잠시만, 나 안경통만. 어, 하나 네가 쓰고.
같이 쓸 안경, 같이 쓸 핀, 화장품.
여기는 내가 뽑았다.
여자들끼리 오면 좋은 점. 같이 다 쓸 수 있음. 그리고 나. 아.
쏘리.
여기 양꼬치 집이 있지만 넘버원에 있는 옛날 옛적 양꼬치 먹으러 갈 거야. 집이 너무 어려워.
你好，我中文可以吗？中文有一点，
이짜자.
有一点。
앞치마도 매주시고 머리끈도 챙겨주셨고 어, 이거는 양념, 이거는 오리지널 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과해. 그렇대요. 네, 이게 쯔랑 고추 반반이고, 그러니까 이게 쯔랑 고추, 이거는 오리지널.
그렇습니다.
반반 시켜줬어.
이건 팽이버섯, 고추,
머리가 비슷해. 양, 양. 양, 양.
양, 양곱창, 마늘,
양곱창. 소의 양곱. 살짝 기름지긴 하거든. 약간 삼겹살 먹.
구운 굴 등장. 제가 식중독 걸린 이후로 처음 먹는 굴인데요.
근데 양이 많진 않다. 아, 양꼬치 시켰잖아. 그래서 그거 먹고 난 배부를 것 같아.
근데 싸긴 한데 우리 막 전에 한국에서 먹었던 그거.
뭐였더라? 빵?
빵, 찐빵.
빵. 빵. 짬빵.
대단해.
대단해. 어.
어,
아, 알바생분이 휴대폰 거치대 주셨어요. Good. 어우. 어우. 어.
아우치 좋아.
<laughs> 셰셰.
난 같이 먹었는데.
껍질째 먹냐고 물어봤는데 친절히 까주시는 알바생님. 하나 더 까주시고. <laughs> 우리 리프레시 해줄 오이무침. 오이.
오이 오이 식당 갈 때마다 시켜야겠는데.
짠.
어, 나 좋아해. 공심채도 좋아해. 모닝글로리. 모닝글로리가 진짜 맛있어.
아이스크림 받았어요. 아이스크림.
어, 야. 니네 순수 우유 알아?
짜잔.
순수 우유? 어? 순수 우유 알아? 아, 순수 우유 그 맛 나. 식감도 그렇고.
너무 작아요.
나 약자 했잖아.
과대포장 너무해. 짠. 음. 갑자기 <laughs> 주머니에서 이제 네 것도 보여줘.
우리 좋아하나 봐.
이만큼. 우와! 이건 뭘까요? 우와! 오, 아, 이게 신세계? 상하이.
아니야. 원신은 내가 알아. 약간 그런 느낌. 어, 어.
엠앤엠.
그거 한국 거지. 그 원신 중국 거야.
이게 뭐 중국에만 있나, 뭐식인가.
중국이냐.
그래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욕 많이 먹었.
근데 여기가 진짜 중국 같아. 예쁘다.
귀엽다.
입장. 어, 커플티?
어, 커플 때 최악인데, 최악?
야,
색깔별로 있어.
파우치 귀엽다. 아니, 이런 거 귀엽다. 컵, 귀여워. 텀블러 귀여워. 키링 귀여워. 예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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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이건 뭐지? 귀여워.
어, 빼요, 빼요. 아, 카메, 아, 카메. 사다리 올라가라, 사다리.
신났나? 어, 괜찮은데?
잘 나왔는데?
아, 나 앞머, 확실히 앞머리가 없으니까 잘 나오네. 근데 잘 나온 것 같은데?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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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머, 어머.
아, 방금 거 진짜 잘 나온 거예요.
아니 머리 哦，这个要少放，要不然它。
제이.
별론데.
어, 차라리 인조이미가 더 재밌었어. 인정?
아,
인미 해라, 인미.
인미 좋다. 야, 인미 좋다.
인미 하라고, 인미.
아 싫어. 이거 통 주시면은 마음에 드는 색깔 넣는 건가 봐요.
이거
무슨 색 할지? 아니 무슨 색 하지?
원톤 넣는 게 좀 예쁘던데? 어. 너무 많이 담은 거 아니야? 엄청 조금씩 담아야 좀 다 들어가지더라. 뭐 세 가지
세 번 남으니까 끝났어.
조금 더 넣을 수 있어. 한 가지만 더 넣어. 야, 잘,
네 번 남으니까 끝났어.
잘 담았어요.
감사합니다. 얼굴 사진 찍고 십 분 정도 기다리면 초콜릿이 나온다고 합니다. 네, 쇼핑하려고 하는데 사실 다 봤어. 귀여운 가방.
네?
귀엽다. 내 얼굴 어딨어?
이 얼굴. 아, 여기 있다.
아, 잠깐만.
아, 여기 있다, 여기.
아, 내 얼굴. <laughs> 아하, 귀엽네요. 네.
인미.
귀여운 기념품 득템. 다음 목적지는 신세계. 전화를, <laughs> 전화를. 아. 여기는 신세계고, 지금은 헤이티 마시러 가는 중. 어디지? 여기 있다. 여기는 헤이티. 감사합니다. 어우.
너무 좀 코코넛 맛이 많이 나. 사과, 사과가 생각보다 별론데?
머시기에서 시킨 머시기 포도맛. 왠지 폴라포 마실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주영이 브이로그 주영이. 이거 맛을걸?
섞어줌, 아, 잠깐만요. 됐어요.
먹어봐, 먹어봐.
먹어볼게요. 맛있는데? 근데 폴라포 맛이야. <laughs> 폴라포, 맛있는 폴라포 맛입니다. 이건 망고 사고, 망고 사고.
응. 이거 진짜 맛있는데? 진짜 맛있어. 무가 망고 맛있네.
음.
근데 뭔가 진짜 포도씨가
릴리안 베이커리. 얼마? 나 상하이에서 먹었어. 진짜 맛있어. 에그타르트 삼 종 세트. 세트는 아니고 그냥 삼 종 샀습니다. <laughs>
와, 맛있겠다.
이게 치즈. 내 손가락 어딨어? 이게 치즈. 이게 어. 열 시 마감이라고 해서 뛰어온 미니소랜드. 입장! 귀여워! 귀여워. 미친. 좋아하는 라쏘 캐릭터도 있어요. 귀엽지? 내가 좋아하는 거. 이 층에 입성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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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술회전. 주술회전이 있어. 너무 귀여운 스티치 강아지 옷. 여기도 강아지 옷. 이것도 강아지 옷. 이것도 강아지 옷. 호두 보고 싶. 귀여워. 귀엽다. 스티치랑 키티. 아, 판다. <laughs> 중국 오면 판다 할래. 이거 뭐야? 나 이게 귀여운데. 그 친구들 잃어버렸는데 내가 좋아하는 라쏘가 여기 가득. 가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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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득. 너무 귀엽잖아. 가득, 가득. 어, 친구들 목소리가 뭔가, 어, 여기 신기한 신발 가게가 있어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연거 아니야?
야, 아, 어.
앞에 빨간 줄로 막아놨어.
아비. 여기는 탑, 뭐였지? 탑토인가? 피규어 파는 데고, 피규어가 있습니다. 당연한 말이겠지만. 이런 레고랑 <laughs> 건담? 건담?
아는 게 없는데?
건담? 뭐 이런 것도 팔고, 그냥 귀여운 것도 있고, 뭐 그냥 이렇게 귀여운 것들? 뭔가 딱히 볼 게 없는 것 같아서 내려가고 있고, 또 친구를 잃었습니다.
어, 저기 있다. 중국 야시장. 어, 이건 뭐지? 탕수육? 아닌데? 이거는 뭐지? 미니만두? 이건 뭐지? 닭꼬치? 아, 이거 해산물 꼬치인데? 탕후루? 미인크림?
어,
아.
탕후루
자석.
이거는
향신료. 자석이 파네.
어, 여기는 그
야시장이 아쉽네.
어, 어, 김, 김정은 뭐야?
<laughs> 찍지 말라고 돼 있어. <laughs>
저 그거지. 아니, 저 종이 잘라서 이런 거 사라 귀엽네. 야시장.
아,
이게 알러브상이 있네.
어디? 생각보다 별거 없어서 아쉬운. 좀, 조금 많이 아쉬운. 뭐가, 뭐가, 없- 뭐가 없어. 여기는 조그만 미니소. 파워퍼프걸이 메인이고요. 아, 귀여운 친구들이 있는데, 어머, 이거 너무 귀엽다. 아니, 계단이 있어서 계속 올라왔는데 무서워. <laughs> 어둠 속의 곰돌이들. <laughs> 더 못 가. 다시 내려갈게요.
한 층 한 층이 존나 높아.
아니, 내가 이만큼이나 올라왔는데 당황스럽네. 중국 맥도날드
딸이 원 플러스 원이래.
닭다리 원 플러스 원이래요.
닭다리 안 먹고 싶은데.
배고파서 맥도날드에 왔고, 상해 첫날 후기. 오늘 간 데 이름 뭐죠?
에이티?
아니, 여기 거리.
옛날였죠? 난, 아, 인민광장.
인민광장. 볼 게 진짜 많아서 이틀 봐도 될 것 같고, 그리고 발바닥 아프니까 꼭 편한 신발 신고 오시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배고파요.
할 말 없음. 끝.
이거 봐봐.
중국 맥날 햄버거를 열면 햄버거를 열면
야, 옷에서 데리야끼 소스 먹겠다. 조심해라.
참 뭐랄까 맛있겠네요.
근데 왜 이렇게 성의 없이 주냐?
그, 그러게요. <laughs> 이게 참 뭐랄까. 그리고 이 데리야끼 소스에서 중국의 냄새가 나.
그래, 중국 거니까.
이게 오천 원 동전인가?
이 중국 비하 발언이 아니고요. 진짜로.
이 각을 아니야.
내가 오늘 쓰는 거.
얘들아, 혹시
미안한데 못 먹겠어.
얼굴 부은가 봐, 지금. 좀 힘든가 봐.
못 먹겠어. 얘 저 빼고 먹방 찍고 있어요.
먹, 먹기 싫으면 이거 내 거 조금씩 먹어서 맥너겟이랑.
나 빼고 먹방 찍는 중.
내가 먼저 먹어볼게.
이거 이렇게 자르는 거야. 요즘
그래도 한 입 주자.
감자튀김 후기.
이렇게 생겼어. 말차 어쩌고 하였네.
너무 짜요. 아, 말차 모시기 파이 후기.
말차 흑- 흑당 파이.
말차 흑당 파이 후기.
무슨
탈 타로 버블, 타로 밀크티 먹어. 타로 밀크티 먹어.
뛰어 먹어.
아니야, 주영이 먹었으면. 이거 그 일본 다이소 가면, 아, 다이소 돈키호테 가면 있어.
숙소에 도착했고요. 피곤해요. 화장 다 번졌고요. 일 차 끝.